손태진, 독창적인 춤과 파격적인 엔딩. 열정을 위해 무릎까지 바친 무대. 손태진은 이번 공연을 통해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깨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로 머무르지 않고 무대를 하나의 캔버스로 삼아 관객들의 오감을 자극하는 종합예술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최근 불후의 명곡에서 선보인 그의 파격적인 댄스와 엔딩 퍼포먼스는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의 차원을 넘어 자신의 모든 열정을 쏟아부은 예술적 도전의 결정체였습니다. 가창력과 감정을 넘어서 몸으로 표현하는 예술. 손태진의 기존 이미지는 감미로운 발라드와 고요한 무대 위에서 감정을 섬세하게 풀어내는 가수로 기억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었고, 고요한 무대에서 그의 노래는 마치 한 편의 시처럼 감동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공연에서 손태진은 기존의 고요한 모습에서 벗어나 몸을 움직이며 노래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그는 몸을 악기처럼 사용하며 노래와 춤을 동시에 소화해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댄스 퍼포먼스와는 다른 차원에서 노래의 서사와 감정을 표현하는 새로운 방법이었습니다. 손태진의 춤은 그저 무대 위에서 신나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노래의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가 춤을 추면서도 노래의 가사와 흐름에 맞춰 신체를 활용하여 감정을 극대화하는 장면은 그야말로 예술적 완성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무릎을 꿇는 과감한 엔딩, 예술의 극치. 손태진의 가장 큰 도전은 무대 끝에서 보여준 무릎을 꿇는 엔딩이었습니다. 이 동작은 단순한 퍼포먼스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공연이 끝날 무렵 그는 무대 위에서 무릎을 꿇으며 깊은 감정을 폭발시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순간은 그가 무대 위에서 겪은 모든 감정을 자신의 몸을 통해 관객들에게 온전히 전달하고자 하는 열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과감한 동작은 단순히 강렬한 시각적 효과를 넘어서 그가 음악과 춤, 감정을 결합하는 과정에서의 전환점을 상징했습니다. 무릎을 꿇는 행위는 신체적으로도 큰 부담을 주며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도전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손태진은 그 모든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자신의 예술적 표현을 완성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으며 관객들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그 순간은 관객들로 하여금 감동을 주는 동시에 그의 예술적 열정을 그대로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무대를 넘어서 예술적 신념과 도전의 상징. 손태진의 이번 무대는 그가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신념과 도전 정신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관객들에게 좋은 시간을 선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관객이 함께 교감하는 장이었습니다. 그는 무대를 통해 자신의 예술적 신념을 전달하며 무대 위에서 진정성을 바탕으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열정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를 넘어서 관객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관객들이 그의 감정을 공감하고 그의 음악적 메시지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았습니다. 그의 공연이 단순한 쇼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적 교감으로 받아들여지게 된 이유는 바로 그가 몸과 마음을 다해 열정을 쏟아부었기 때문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예술적 도전. 손태진의 변화는 단순히 무대에서의 기술적 발전이나 새로운 스타일을 추구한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과거의 자신을 넘어서 더 큰 예술적 가능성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공연에서 그는 그 도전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춤과 몸짓은 단순히 새로운 시도를 넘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장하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손태진은 그동안 선보인 발라드와 감미로운 목소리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무대 전체를 활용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예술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노래와 춤, 그리고 감정을 통합하여 관객들에게 그 어떤 공연보다 깊은 인상을 남기려는 의도를 명확히 드러냈습니다. 무대에서 그가 선보인 변화는 그가 앞으로도 끊임없이 예술적 도전을 이어갈 것임을 예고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팬들과의 깊은 교감. 손태진의 이번 공연은 단순히 그 자신만의 예술적 표현을 넘어서 팬들과의 교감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공연 후 팬들과 네티즌들은 그가 보여준 파격적인 댄스와 무릎을 꿇는 엔딩에 대해 큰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 진정한 아티스트란 이런 것이다 등의 반응이 이어졌고 손태진의 도전 정신과 예술에 대한 헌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이번 공연을 통해 그가 얼마나 진지하게 예술을 추구하고 그 열정을 어떻게 무대 위에서 표현하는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그저 멋진 공연이 아니라 예술적 헌신과 열정이 결합된 결과물이라는 것을 관객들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손태진의 열정, 무대에서의 신념.
손태진의 이번 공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그가 보여준 열정이었습니다. 단순히 팬들에게 좋은 공연을 선사하는 것을 넘어 자신만의 예술적 신념을 무대에서 온전히 표현하고자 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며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깊이 있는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그의 무대는 그가 가수로서 그리고 아티스트로서 얼마나 많은 고민과 노력을 했는지를 말해주는 중요한 순간들이었습니다. 손태진은 무대에서 노래뿐만 아니라 춤을 통해 그동안의 음악적 색깔을 넘어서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예술적 표현에 대한 도전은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열정의 결과로 무대 위에서 자신을 한계까지 밀어붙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기교나 기술을 넘어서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예술적 표현이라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의 무릎을 꿇는 엔딩은 바로 그런 신념의 결실입니다. 그는 춤과 노래를 완벽하게 결합시키며 몸과 마음으로 그 순간을 표현했습니다. 무릎을 꿇는 행동은 단순히 연출적인 요소가 아니라 그가 음악을 향한 헌신과 애정을 몸으로 실천하는 중요한 상징이었으며 무대에서의 강렬한 감정의 폭발을 나타내는 전환점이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그 열정적인 표현을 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고 손태진의 음악적 깊이와 예술적 가치를 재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손태진의 새로운 예술적 경로, 그리고 그가 나아갈 방향. 손태진은 이번 공연을 통해 예술적 경로를 확실히 확장했습니다. 그가 보여준 변화와 도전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스타일 변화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손태진은 음악과 춤을 넘어서 그가 가지고 있는 내면의 감정과 메시지를 무대에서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으로 변화했습니다. 그의 예술적 도전은 그가 무대에서 느낀 감정의 폭을 표현하려는 깊은 욕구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춤과 퍼포먼스는 그저 음악을 돋보이게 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춤을 통해 음악을 몸으로 표현하는 예술의 경지를 넘어서려고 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손태진의 예술적 신념과 무대에서의 도전적인 태도를 잘 보여줍니다. 손태진은 이제 단순히 감동적인 발라드의 가수로만 기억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그 어떤 무대에서도 예술적 실험과 도전을 계속하며 그만의 독창적인 공연 세계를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이번 공연은 손태진이 앞으로 어떤 예술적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예고하는 중요한 신호탄이었으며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다음 변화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관객과의 교감을 위한 손태진의 노력.
손태진의 무대는 단순히 그가 부르는 노래와 춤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관객과의 심리적 교감을 가장 중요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공연은 관객이 그와 함께 그 감정을 공유하고 그의 이야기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무대 위에서 손태진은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고 관객과의 진정한 소통을 추구합니다. 그가 보여준 감정의 흐름은 단지 그의 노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의 교감을 위한 상호작용의 장이 되었습니다. 그의 공연 후 관객들은 손태진의 무대에서 느꼈던 감정들이 나의 일상에도 큰 영향을 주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공연을 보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하나의 경험을 나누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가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를 때 그 행동의 이면에 숨어있는 감정과 메시지는 관객들에게 강렬한 울림을 주었습니다. 손태진의 음악은 단지 듣는 것이 아니라 함께 느끼고 함께 살아가는 경험으로 다가왔습니다. 손태진의 공연을 통해 본 예술의 진정성. 이번 공연을 통해 손태진은 진정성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전혀 가식 없이 자신을 표현하고 관객들에게 진심을 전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의 열정은 단순한 쇼맨십이 아니라 예술적 진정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였습니다. 공연 중 손태진은 완벽한 기술을 넘어 감정이 담긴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진정성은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이번 공연은 예술에 대한 그의 철학을 잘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손태진은 무대에서 자기 표현의 중요성과 예술의 본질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음악을 통해 자신을 전달하려 했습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자기 자신을 뛰어넘는 도전이었으며 그가 나아갈 예술적 방향을 제시하는 신호였습니다. 미래를 향한 손태진의 여정. 손태진은 이제 음악과 춤을 넘어 예술적인 다채로운 시도를 계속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이번 공연은 예술적인 경계를 넘어서며 자신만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는 첫 번째 단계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손태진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새로운 도전과 실험을 계속하며 더욱 창의적이고 깊이 있는 무대를 선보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그 어떤 장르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변화하고 발전할 것입니다. 손태진은 앞으로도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통해 팬들과 예술의 새로운 가치를 공유할 것입니다. 그가 만들어갈 미래의 무대는 더욱 다채롭고 풍부할 것이며 그의 예술적 여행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